안녕하세요. 아, 왜 이렇게 빨리 움직이는 거 근데?
공장은 아침부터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럼 빨리 빨리 움직이자.
네, 한번 가보시죠.
가보겠습니다. 애기 안녕.
갔다 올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인도네시아 찌비농에서 패키지 인쇄 업체 운영하고 있는 전상원이라고 합니다.
어디가?
스타벅스 한 잔 때리러 가고 있습니다. 형님 뭐 드실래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겠습니다.
아이스.
아이스로. 잘 먹겠습니다. 또 큰 걸로 사주셨네.
아, 몸이 큰데 어떻게.
아, 그러면 인도네시아 온 지 얼마나 됐어?
인도네시아는 2017년 4월에 왔으니까 지금 한 햇수로는 5년 다 돼가네요.
20대 때 왔네, 그러면?
26? 네, 네, 26대 온 것 같아요.
26? 그럼 지금 몇 살이야?
지금 31.
이제 31?
네.
그럼 처음부터 이 공장을 한 거야? 아니면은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야?
처음에 아버지께서 이제 제안을 주신 거죠. 인도네시아에 좋은 사업이 있으니까 내가 직접 못 가니까 너가 가가지고 이제 좀 managing을 해달라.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전 시작한 게 이제 인쇄로 시작한 거죠.
그러면 인도네시아 오기 전에는 대학생이었겠네?
네, 이제 졸업반이고 뭐 할지 이제 고민을 하고 있다가 바로 취업을 여기서 해버린 거죠.
군대는 안 갔다 온 거 아니지?
아, 군대 갔다 왔습니다.
<laughs>
11사단 강원도 홍천 갔다 왔습니다.
몇 월 군번이야? 나 11.
형 11이라고요?
어, 짬이네.
아, 저 12. Pagi, 야. 오.
직원들이 이미 와서 일하고 있네.
네, 근데 오늘은 크게 이제 작업량이 많이 없어가지고 일용직들은 제가 일단은 출근하지 말라 그러고 일단은 여기 정규직들만 다 출근시켜 놨습니다. Pagi.
직원은 몇 명 있어?
직원은 24명 정도 있는데 harian들, 일용직이라고 하죠. 일용직들 다 포함하면 한 30명, 40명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여기 직원분들은 다 8시 전에 무조건 다 출근을 하시는 거네?
늦으면 뭐 이제 벌금을 뭐 그런 걸 내거나 아니면 이제 뭐 그날 밥값을 이제 못 받는다거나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페널티를 어느 정도 걸어줘야지 애들이 이제 지키더라고요. 뭐 그래봐야 뭐 얼마 안 되지만은 또 이 친구들한테는 이제 그게 큰 돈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제 시스템적으로 지금 회사 규정을 걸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제 시간에 오더라고요.
근데 정확히 뭐 하는 회사야?
이제 패키지 박스라고 화장품 박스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도넛 박스,
박스를 만드는 거야? 프린팅을 하는 거야?
프린트가 돼 있는 박스를 만드는 거죠. 종이에서 이런 그 박스가 되게끔. 뭐 예를 들어서 KFC를 간다. 그 KFC 담는 박스가 있잖아요.
어,
네모 박스가 이제 저희 보통 여기 슈퍼 besar 같은 거 시키면 이렇게 이제 두 개 들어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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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제 그런 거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종이를 직접 제지 회사에서 받아서 그거를 이제 인쇄를 한 다음에 박스 모양으로 이제 그거 본을 뜨고 후공정으로 접착이라든지 이런 걸 해야 되면 이제 그렇게 박스 모양으로 만들어서 납품을 드리는 거죠.
결론적으로 박스만 취급하네.
박스도 하고 달력도 찍고 통장 같은 것도 찍어봤었고 전단 그런 것들도 찍고. 아무튼 종이로 된 그 인쇄는 저희가 다 하고 있습니다.
아,
Untuk hari ini kita mulai potong. Potongnya Kita mulai dari yang.
인도네시아어를 와서 배운 거야?
와서 배운 거죠.
근데 되게 잘하네?
근데 현장에서 부딪히면서 이제 배우다 보면은 현장 용어는 다들 이제 6개월만 고생하시면 다들 하실 거예요.
근데 영어로 원래 처음엔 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아니요, 영어로도. 왜냐면은 여기 인도네시아 애들이 공장에서 있는 애들은 영어를 할 수 있는 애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책 보면서 이제 했었죠, 처음에는. 제일 어려운 게 이제 숫자 처음에 들었을 때 하고 제가 말할 때 하고 이게 좀 힘들었는데 하다 보니까 뭐 적응되더라고요. 제 걸음이 좀 빠릅니까? 공장에 다니다 보면은 사고가 자꾸 터지니까 막 이렇게 자꾸 이렇게 걸음을 빨리 하게 돼요. 처음에 저희가 종이를 화장실 휴지처럼 이렇게 롤로 돼 있는 종이를 사거든요. 이런 거를 사가지고 저희가 필요한 대로 이거를 잘라서 쓰는 거예요. 이렇게 종이가 말려서 들어가는 거죠.
이거 신기하네.
예.
근데 왜 하필 인도네시아에다가 공장을 만든 거야? 다른 나라도 많잖아. 뭐 베트남이나 태국 이런 데도.
원래 이제 제가 인도네시아에 이제 뭐 친척이 있다거나 아는 분이 있어서 들어온 건 아니고요. 아버지가 이제 처음에 인도네시아에 좀 좋은 기회가 있다 그래가지고 이제 들어오게 된 거죠. 아버지 지인분이 인도네시아에 원래 계셨는데 이제 그분이 때마침 이제 인쇄 쪽에 좋은 줄을 이제 알고 있다 그러셔가지고 그분을 이제 믿고 저희가 이렇게 설비를 한국에서 여기로 들고 온 거죠.
근데 지금은 그분이랑은 이제 안 하고?
그분이랑은 이제 안 하고 지금은 이제 저희 독립채산제로 나왔죠. 이렇게 종이가 이런 걸 다 지나가면서 이제 저희가 아는 인쇄물이 나오는 거죠.
Ininya timing itunya geser sedikit.
왜 그런 거야?
아, 이게 안에 있는 체인이 약간 삐딱하게 돼 있다 그래가지고 인쇄기계가 이게 보시다시피 되게 복잡해요. 그러다 보니까 고장도 많이 나고 아무래도 이제 기술자들이 좀 찾기가 좀 힘들죠. 근데 저희는 그래도 그 공무 봐주시는 사람이 좀 잘 하는 친구가 와가지고
근데 보면은 너가 다 알아야 돼? 아니면은 그래도 이런 너무 이거 상세한 기술이잖아.
이런 거는 이제 제가 직접 고치라면 못 고치는데 어떤 문제다 이 정도는 이제 제가 알고 있어야 되니까 보통 어떤 문제가 생기면 제가 옆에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고객사에서 받은 샘플인데 색을 일단 내가지고 조절을 하는 거죠. 지금 이게 보면은 이거보다 덜 진하니까 한 번 더 돌려가지고 색을 좀 더 진하게 만들어서 색이 똑같을 때까지 이제 계속 하는 거죠.
와, 이거 뭐야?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공정들이 이제 다 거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포장을 해서 납품을 하는 거죠.
저런 종이가 요렇게 만들어지는 거네?
네, 그렇죠.
아, 신기하다. 그러면 최소 주문 이런 게 있어?
보통 저희가 이제 단가에 맞추려면은 한 3,000에서 5,000 piece 정도.
주로 고객이 한국 분들이야? 아니면은 현지 분들이야?
한 80%가 한국이고 20%가 이제 현지.
주로 어떤 거 하는 분들이지?
뭐 화장품 쪽에도 하고 제약, 뭐 의약품 이제 주사기라든지 아니면은 뭐 음식, 뭐 핫도그 박스, 뭐 떡볶이 박스, 뭐 무튼 이렇게 돼 있는 박스들은 다 저희가 할 수 있어요.
운영하면서 제일 힘든 게 뭐야?
오더 찾는 거죠, 아무래도. 일만 있으면 이제 사람 관리하고 이런 거는 일하다 보면은 어떤 뭐 일이든 문제 발생하는 거는 맞으니까 그런 건 이제 관리를 해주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에 뭐 인맥이 있거나 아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여기서 원래 살았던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설비들은 가지고 있지만 저희를 알고 있는 사람이 있다거나 이런 게 없어서 지금은 영업이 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혹시 나이가 어려서 어려운 거 있나?
영업할 때 아무래도 나이가 어리니까 이제 이 친구는 뭐 좀 잘 모를 것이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것도 있고, 근데 막상 저희가 이제 물건 납품하고 이제 품질 좋게 나오고 납기를 지켜드리고 이제 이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좀 믿어주시죠.
그러면은 인도네시아 결제 시스템은 괜찮아?
사실 저희가 한국 업체랑 거래를 많이 하는 이유가 좀 그 결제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현지 업체들은 결제를 좀 안 해준다 그래야 되나?
늦게 해준다던가.
그 늦게가 6개월에서 1년까지 가고, 이제 그렇죠.
물건을 줬는데?
돈이 묶여버리는 거죠, 거기에. 그래서 이제 한국 업체들이랑 거래를 좀 많이 하죠. 그리고 한국 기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한국 사람들끼리 납기라든지 퀄리티라든지 그런 거에 대한 좀 믿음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단가만 맞출 수 있으면 뭐 저희가 납품해 보면은 확실히 퀄리티가 다르니까 계속 거래를 하시는 거죠.
현지 분들하고 너와의 차이점을 좀 그렇게 두는구나.
네.
납기일이나 뭐 퀄리티 이런 걸로.
그러니까 여기 인도네시아에서 이제 뭐 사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인도네시아 친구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갑자기 잠수 타버리고 이제 이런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없으니까 인도네시아 한인 이제 사회에서는 그런 거는 이제 좀 지켜지는 부분이 아닌가.
지금 가는 데는 한국 업체야?
네, 한국 업체입니다.
한국 업체? 직접 가는 이유가 있어?
원래는 이제 직접 안 가도 되는데 오늘 이제 납품할 겸 또 샘플 주실 게 있다 그러셔가지고, 그것도 아무래도 납품할 때 이제 제가 할 수 있으면은 직접 가가지고 이제 얼굴도 한번 비추고 이러는 게 좋죠.
여기는 얼마나 된 업체야?
저희랑은 이제 막 거래 시작한 사이고요. 저희가 이제 왜냐면 아직 신생업체니까 작년부터 거래했습니다. 여보세요?
어, 그럼 내가 또 하나 물어보자.
아, 예, 사장님.
알았어.
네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사장님.
어.
좀 나이대가 있으신 분한테 전화가 이렇게 항상 오는 거야?
그렇죠. 아무래도 제 또래는 잘 없죠. 실무자 이제 아니고는 거의 대부분 이제 나이 좀 있으신 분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샘플 보고 단가 주고 맞으면은 이제 한번 진행해보는 뭐 그런 건가?
보통은 이제 단가 먼저 받고, 그 다음에 단가 오케이다 그러면 이제 샘플 받고, 샘플까지 오케이다 그러면은 발주 주시고.
그래도 이렇게 하나하나 되는 거를 계속 느끼면은 좋을 것 같아.
그런 거에서 아무래도 좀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돈을 벌어서 좋다기보다는 이제 뭔가 이런 척박한 오지에서 뭔가를 하나씩 해나간다는 게 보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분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그래서 잘 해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몇 번째 온 거야?
여기요? 한 10번 왔을걸요?
몇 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Ininya nanti ini delivery hari ini ya.
Ya, yang barangnya yang hari kirim.
Saya suka kalau 한국 사람 pakai seragam. Pakai seragam, betul, pakai seragam.
Ya, Duluan ya, Pak.
Ya, ya, makasih.
Makasih banyak.
Ya, enggak.
Terima kasih.
납품 잘 했습니다.
미팅 되게 유쾌하게 하던데?
아, 그래도 좀 좋게 봐주셔가지고 아까도 이제 유니폼 같은 거 이제 입고 와서 좋다고, 제가 자주 유니폼 입고 다니는 이유가 이제 이런 거죠.
아, 자기, 작년에 나윤이가 자기 pajak lapor 했잖아.
밥 먹었어? 밥 먹어. 나 점심 먹고 들어갈게.
자기는? 빠빠이.
와이프랑 통화한 거야?
아, 예.
와이프 한국어 되게 잘하시네?
와이프가 이제 옛날부터 그 한국학센터라고 그 한국어 학교에 다녀가지고 만나기 전부터 잘했어요.
그러면 대단하네. 여기 와가지고 공장도 운영하고 결혼하셔가지고 애기도 있고 뭐 유튜브도 하고.
대단할 건 없죠. <laughs> 먹고 살라고 하다 보니까.
그럼 유튜브는 언제 찍어?
유튜브는 보통 주말에 하죠. 일이 없을 때.
아, 주말에 해서 이제 편집은?
네. 편집은 이제 편집자 따로 있고.
편집자 따로 있고?
네. 원래 이제 안 바쁠 때 처음 유튜브 할 때는 제가 직접 편집을 하다가 요즘에 이제 <clears throat> 유튜브로 수익 좀 나고 이제 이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좀 유튜브 편집자를 따로 구해서 쓰고 있죠.
구독자가 얼마나 그랬죠?
82만 정도.
82만?
네.
어깨 좀 올라간 거 아닙니까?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 들켰나요? 금방 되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공장 운영하는 것도 바쁜데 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야?
네. 코로나 때문에 한동안 일이 좀 없었어요, 공장에. 그래가지고 주중에도 그냥 뭐 출근했다가 멍 때리다가 그냥 퇴근하고 이러다 보니까, 근데 때마침 이제 그때쯤 제가 결혼하게 되고 좀 이런 크고 작은 대소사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하긴 아깝다 싶어서 이제 촬영을 하다가 이렇게 이제 그냥 유튜브에 올리게 되고, 뭐 부모님 보시라고 이렇게 한두 편 올리다 보니까 이제 갑자기 저는 이렇게 전문적으로 할 생각이 없었는데 구독자가 이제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또 알고리즘 선택을 받으려면 이제 꾸준히 올려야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직업처럼 이렇게 돼버린 케이스죠. 근데 막상 올리다 보니까 이게 뭐 돈을 번다기보다는 이제 부모님들이 저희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보실 수 있으니까
그래도 돈 안 주면 안 할 거잖아요.
그건 한번 생각해 봐야죠. <laughs>
공장 운영하면서 오늘 지금 뭐 공장도 갔다가 뭐 업체도 가고 했는데 너가 보기에는 인도네시아에서 해야 되는 이유?
네. 네.
그런 게 있을까?
일단 제가 하고 있는 게 제조다 보니까 이제 제조에 대해서 제가 느낀 바를 좀 말씀을 드리면, 아무래도 그래도 한국보다는 여기가 이제 인건비가 싸다 보니까 그런 마진적인 부분이나 이런 게 장점은 있다. 그리고 또 여기 내수 시장도 크고 어떻게 보면 한국 업체도 그렇고 외국 기업들이 여기 이제 공장을 많이 열고 있으니까 이제 거기에서 얻는 반사 이익이 좀 있지 않을까. 한국보다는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만약에 인도네시아에 오고 싶은 청년분들이나 그런 분들한테 추천해?
추천해요, 저는. 왜냐면은 뭐 인도네시아 땅도 넓고 인구도 많은데 이제 젊은 분들이 대다수를 좀 이루고 있어가지고 발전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그래서 뭐 좋은 생각이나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여기 오시면은 충분히 좀 들어갈 수 있는 게 많다고 보고요. 기회도 좋고 좋다고 봅니다, 저는. 하지만 근데 오기 전에는 꼭 준비를 이제 철저히 해보고 만약에 실제로 와서 이제 경험을 좀 쌓을 수 있으면은 좀 쌓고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무작정 오는 거보다.
무작정 오면은 수업료를 많이 내야 돼서. <laughs>
그럼 인도네시아에서 지금 한 4년째 살고 있는 건가? 5년째 살고 있는 건가?
이제 5년 차.
생활은 어때?
대체적으로 만족하는데 이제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사실은 사람들이 되게 느긋하고 친절하다 그래야 되나?
음,
서로서로한테 좀 친절하고 이제 이런 건 좋은데 막상 일로 만나면은 이제 그런 부분에서 한국 분들은 좀 답답한 그런 걸 좀 느낄 수가 있으시죠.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좀 사람에 좀 많은 것 같아요.
물가 싼 거는?
물가는 사실 싸다고는 생각은 안 해요. 왜냐면 한국 사람이 어떻게 보면 이제 기본적으로 좀 누리던 것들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다 갖추고 살려면은 오히려 한국보다는 1.5배 정도 비싸지 않나. 대신 현지인처럼 뭐 먹고 자고 살 거 같으면은 싸죠. 근데 그걸로 평생 버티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뭐 인니초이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
아, 인니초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이렇게 하면 되나요?
Не мешай, не мешай.